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교황청이 동성 커플 축복을 공식 승인한 것과 관련해 한국교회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오정호 총회장은 그 누구도 성경의 권위에 올라설 수 없다며 성경에 위배되는 사안을 인정하는 것은 영적 암흑시대로 회귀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도 교권을 악용한 반성경적 주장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고독사 사망자가 오 년 새 사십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목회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기준 고독사 사망자 수는 이천십칠 년보다 사십 퍼센트 증가한 약 삼천삼백팔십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고독사 사망자 비율은 남성이 팔십삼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높았고 연령대는 오십 대가 가장 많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주다산교회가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성탄 나눔 박스를 전달했습니다. 주다산교회 권순웅 목사는 섬김에 필요한 것은 진정성이라며 성탄 경배와 사랑 나눔을 통해 교회 공동체성 회복과 이웃사랑 실천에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기독교 통일포럼이 이공이삼 한국교회 통일선교 십 대 뉴스를 발표했습니다. 기독교 통일포럼은 정전협정 조인 칠십 주년 행사 활발 진행을 십 대 뉴스 일 위로 선정했습니다. 또 중국의 탈북민 강제 북송 재개와 북한 국경 재개방이 각각 이 위와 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